절대 온도의 단위 K는 이를 고안한 과학자 이름에서 따온 건데 켈빈이라고 기억해? 은수저로 태어난 그는 천재였는데 어느 정도였냐면 이십이 세 때 글래스고 대학 교수가 되고 천구백칠 년 팔십삼 세로 사망할 때까지 육백육십이 편의 논문을 발표했을 정도라고. 특히 응용기술 분야에서 기여를 많이 했는데 냉장법, 바다 너머로 전모를 보낼 수 있는 증폭장치, 최초의 음파 수심 측정장치 등등을 발명했고 무려 육십구 건의 특허를 보유했대. 결국 그는 작부가 됐지. 원래 그의 본명은 윌리엄 톰슨인데 대서양 횡단 전시선에 기여한 공로를 인정받아 기사 작위를 받은 후 사람들은 그를 켈빈 경이라 부르기 시작했어. 아무튼 천재 과학자이자 발명가인 그에게도 풀지 못한 문제 한 가지가 있었는데 바로 지구의 나이.
지구의 나이는 최대 사억 년입니다. 좀 더 정확한 계산에 따르면 일억 년, 아니 오천만 년, 다시 계산해보니 이천사백만 년이군요.
그런데 더 큰 문제는 당시 쏟아져 나온 거의 모든 화석 증거들이 그의 주장과 맞지 않았다는 거야.